안녕하세요. 경성서림의 은지입니다. 노천명의 시 망향을 읽겠습니다. 사슴의 시인인 그녀는 대표적인 친일 시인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천구백사십사 년까지 대동아 전쟁을 찬양하는 친일 작품들을 남겼고 이후 소박하면서도 특유의 감수성으로 고독과 향수와 같은 애상적 감수성을 지닌 시를 발표해 갔습니다. 망향, 노천명. 언제든 가리라. 마지막엔 돌아가리라. 목화꽃이 고운 내 고향으로. 아이들이 한 울타리 따는 길머리론 계림사 가는 달구지가 조울며 지나가고 대낮에 잔나비가 우는 산골, 잔등 밑에서 딸에게 편지 쓰는 어머니도 있었다. 둥글레 산에 올라 무릇을 캐고 접중화, 싱아, 뻐꾹채, 장구채, 범부채, 마주재, 기루기, 도라지, 채니 곰방대, 곰취, 참두릅, 개두릅을 뜯던 소녀들은 말끝마다 꽈 소리를 찾고 개암쌀을 까며 소년들은 금방망이 놓고 간 도깨비 얘길 즐겼다. 목사가 없는 교회당, 회당지기 전도사가 강도상을 치며 설교하던 촌, 그 마을이 문득 그리워 아라비아서 온 밤마처럼 향수에 잠기는 날이 있다. 언제든 가리, 나중엔 고향가 살다 죽으리. 메밀꽃이 하얗게 피는 곳, 조밥과 수수엿이 맛있는 고을, 나뭇집에 함박꽃을 꺾어오던 총각들. 서울 구경이 소원이니 차를 타보지 못한 채 마을을 지키겠네. 꿈이면 보는 낯익은 동리, 우거진 덤불에서 찔레순을 꺾다 나면 꿈이었다.